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냉각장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건 골든벨에서 제공한 플래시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학교에서 강의할 때 쓰던 자료인데 인터넷에 이렇게 올려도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 안 되면 뭐 내리고요. 이 플래시가 잘, 플래시가 잘 돼 있어 가지고 네, 이걸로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일단 그 요점을 보면은 냉각장치는 엔진을 냉각하여 적당한 온도를 유지하는 장치다. 뭐 다 아는 얘기고요. 보통 요 밑에 하단부에 보시면 어, 엔진의 온도를 약 팔십오에서 구십오 도로 유지시키는 것이 냉각장치의 기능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더 올라가면 올라가도 뭐 백 도, 백십 도까지 올라가도 끓지는 않습니다만 이제 너무 많이 올라가면 이제 쉽게 말해서 overheat 한다고 그러죠. 이쪽 캡이 터져 버리니까. 자, 여기 라지에이터 캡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여기 압력 밸브와 진공 밸브가 여기에 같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기능 역할을 합니다. 기능 역할을 하고요. 지금 두 번째 중요한 게 예, thermostat이죠. thermostat이 얘가 물, 물이 그 냉각수가 뜨거워지면 라지에이터를 보냈다가 또 온도가 차가워지면 또 밸브를 잠궈서 안에서만 돌아가도록 하는 thermostat이 있고요. 지금 여기 보이는 모터가 있고 이게 팬, 팬이 돌아가니죠. 이게 팬, 팬, 모터 팬이랑 팬이 있고 이거는 이 장치하고 상관없이 따로 돌아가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물 자켓, 워터 자켓이라고 되어 있는데 물 자켓이 있고요. 여기 이제 실린더 헤드 부분이고 요 실린더 박스가 있고 요 실린더가 네 개 있습니다. 그죠? 실린더가 하나, 둘, 셋, 네 개. 흔히 말하는 사기통짜리입니다. 네 개 있고요. 그 사이사이에 물이, 물 자켓이 있습니다. 자, 명칭은 이 정도만 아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냉각수 온도가 낮을 때, 처음에 겨울철에 시동을 켰을 때 이 thermostat이 닫혀 있습니다. 닫혀 있어서 이 실린더 박스 안에서만 냉각수가 돌아갑니다. 돌아가죠. 예, 돌아가다가 어느 순간 이제 온도가 높아지겠죠? 높아지면 냉각수 온도가 올라가면 이 thermostat이 열립니다. 열리면서 라지에이터로 이제 물을 보내죠. 지금 여기에 지금 이걸 이 thermostat을 확대해서 보여주는 부분, 이 부분인데요. 요 이제 빨간 부분, 이 부분 이제 왁스로 되어 있습니다. 왁스, 왁스라고 적혀 있죠. 왁스라, 왁스가 녹으면서 밸브가 열립니다. 그럼 얘가 라지에이터로 보내죠. 그래서 이제 이게 그때부터 또 순환을 하는 거죠. 지금은 이제 차가 달린다는 얘기예요. 달리, 달리면서 앞에서 공기가 불어오면서 식혀주고 순행, 공랭식이죠. 아, 바람, 바람으로 식혀주는, 공랭식이 아니고 <laughs> 순행식이죠. 바람으로 식혀주는 거죠. 식혀서 적정 온도를 유지시켜주는 거죠. 팔십오 도에서 팔십 도에서 구십오 도 사이가 제일 엔진이 돌아가기에 적합한 온도이기 때문에 그 온도를 유지시켜 주기 위해서 계속 윤활을 합니다. 윤활을 하다가 차가 엔진이 정지를 한다든지 신호대기에 길게 서 있어서 바람이 불어오지 않으면 그때의 모터가 돌아가는 거죠. 그때 윙 하면서 얘하고 별개로 또 얘가 돌아가면서 여기를 또 식혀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 엔진 룸을 식혀주는 역할을 하죠. 참고로 어, 뭐 시험에는 안 나옵니다만은 요 라지에이터 아래쪽에 파이프가 하나 지나갑니다. 미션 오일이 이쪽으로 지나갑니다. 미션 오일도 여기서 식혀줘요. 미션 오일도 굉장히 차를 많이 운행하면 미션이 많이 닳기 때문에 그걸 닳지 않기 위해서 미션 오일이 굉장히 뜨거워집니다. 미션 오일도 굉장히 뜨거워지는데 그걸 여기서 식혀줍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돌아가다 보면 돌아가다 보면 물이 이 냉각수가 뜨거워지겠죠? 뜨거워지면 어떻게 될까요? 압력이 높아지죠. 내부 압력이, 부피가 팽창을 하니까. 그럼 압력이 높아지면 그때 이제 압력식 밸브가, 압력이 높아지면 진공 밸브가 열리는 겁니다. 진공 밸브. 여기 지금 진공 밸브입니다. 진공 밸브가 열립니다. 압력이 높으면 진공 밸브가 열리면서 냉각수를 보조 탱크로 내려보냅니다. 냉각수로 내려보냅니다. 내려보내는 거죠. 압력이 높아질 때 진공 밸브가 열리면서 늘어, 그 부피가 팽창한 만큼 보조 탱크로 냉각수를 보내줍니다. 그러면 압력이 또 낮아, 이 식으면 또 압력이 낮아지죠. 낮아지면, 압력이 낮아지면 진공 밸브가 거꾸로 열리죠. 거꾸로 열리면서, 거꾸로 열리면서 다시 빨아당깁니다. 빨아당기면서 아까 내뱉었던 만큼 또 빨아들이죠. 그래서 적정량의 냉각수를 라디에이터와 이 실린더 물자켓에 계속 유지시켜 주도록 하는 것이 진공 밸브의 역할입니다.
압력, 압력 밸브는 압력으로 꽉 눌러주지 않습니까? 이 압력 밸브는 비등점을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꽉 눌러주고 있으면 압력을 받으면 이 끓는 점이 높아집니다. 압력점이, 어, 압력 밸브가 비등점을 높여서 뭐 백 도의 냉각수가 백 도에서 끓을 걸 백십 도, 뭐 백십오 도까지 끓지 않도록 압력 밸브로 꽉 압력을 눌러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 냉각 장치는 이해를 하시면, 간단히 도표로 됐는데요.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냉각 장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